수금 입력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뉴는 관리현황, 영업미수 탭에 있는 수금채권 관리의 수금입력 메뉴를 실행합니다. 수금입력 메뉴는 물품 판매에 대한 수금액과 물품 판매 전 선수금 내역을 입력하는 메뉴이며, 입력한 데이터는 수금채권 관리의 채권현황 및 수금현황 메뉴에 반영됩니다. 일자는 수금을 입력하고자 하는 월을 직접 입력하거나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여 날짜를 지정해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수금 구분은 현금, 예금, 카드, 어음, 선수금, 혼합, 그리고 회수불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표 생성 시 선택한 유형에 따라 수금에 대한 분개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판매 유형은 외상, 카드, 어음, 현금, 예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현금과 예금은 수금 구분이 선수금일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그 외 수금 구분에서는 외상, 카드, 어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판매 유형에 따라 전표 생성 시 수금에 대한 상대 계정으로 반영되어 분개됩니다. 거래처 코드는 수금하려는 매출 거래처를 직접 입력하거나 F2 코드 도움받아서 입력합니다. 부서 사원 코드는 거래처 등록 메뉴에 입력된 담당 부서 사원이 자동 반영되며 코드 도움하여 변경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코드도 직접 입력하거나 코드 도움을 받아서 입력합니다. 금액을 입력하면 수금 구분이 예금 또는 카드인 경우에는 금융카드사 거래처 입력창이 나오고 F2 코드 도움하여 금융거래처 또는 카드사 거래처를 반영하면 하단의 거래처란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적요란에서 입력한 내역은 전표 생성 시 전표의 적요명에 반영됩니다. 이번에는 수금 구분을 선수금으로 하여 입력해 보겠습니다. 수금 구분에서 선수금을 선택하면 판매 유형에는 선수금에 대한 현금 또는 예금을 선택하고 거래처 코드에는 선수금에 대한 거래처 코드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한 선수금은 거래처별 수금 및 채권 현황 메뉴에서 조회 시 선수금 잔액란에 금액이 반영됩니다. 그럼 이번엔 물품을 판매하여 선수금에서 차감하는 방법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수금 구분을 혼합으로 선택하여 입력하고 하단의 혼합 유형에서 선수금 차감을 선택한 뒤 금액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선수금 차감으로 입력한 데이터는 거래처별 수금 및 채권 현황 메뉴에서 조회하면 선수금 감소란의 금액이 반영되어 선수금의 잔액이 그만큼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수금 입력 메뉴로 돌아가서 수금 구분이 혼합일 때의 하단 유형을 좀 더 살펴보자면 현금, 예금, 카드, 어음, 상품의 할인, 제품의 할인, 선수금 차감, 그리고 외상 매입을 선택하여 금액을 입력할 수 있고 선택한 유형에 따라 전표 생성 시 상대 계정으로 분개가 생성됩니다. 수금에 대한 데이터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회계관리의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송을 해야 하는데요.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선 전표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전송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선택한 다음 전송 버튼을 클릭하면 회계관리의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송되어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조회 시 전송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으로 전송한 데이터는 수금 입력의 전송란에 여로 체크되어 전표 추가 버튼을 클릭해도 전송이 완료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해당 데이터가 조회되지 않습니다. 전송된 데이터를 수정하면 이미 전송된 데이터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고 확인을 클릭해서 반영을 하게 되면 수정란에 여로 체크되어 다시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해당 건을 다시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수정한 데이터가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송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때 기존에 전송한 전표는 삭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메뉴에서 기존에 전송한 데이터를 삭제 후 수금 입력에서 전표 전송을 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툴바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장 수집 자료 반영은 회계관리의 자동전표 처리 통장 자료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표 처리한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조회하면 11월에 통장 메뉴에서 외상매출금으로 전표 처리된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그리고 수금 입력에 통장 수집 자료 반영 버튼을 눌러 생성된 창에서 조회 기간을 11월로 입력을 하게 되면 방금 일반 전표 입력에서 확인했던 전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반영하고자 하는 전표를 선택하고 하단에 전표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수금 데이터가 생성되고 전송란에는 수집으로 반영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에서는 자동 전표 처리에 통장에서 전표 처리한 모든 데이터가 조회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통장 수집 자료 반영에 도움 버튼을 클릭하여 전표의 적용 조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수금 버튼은 현재 클릭한 거래처의 미수잔액과 월 판매 건수 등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능 모음의 기간 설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 설정은 미사용, 사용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사용을 선택하면 원하는 기간으로 지정하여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금 입력 메뉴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